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아침에 잘 일어나셨어요? 어, 일어나실 때 이렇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이렇게 잠에서 깨면 아, 그때그때마다 좀 기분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찌뿌둥, 어떨 때는 뭔가 이 피곤이 빨리 풀리지 않아서 몸, 몸이 무겁기도 하고요. 근데 어떤 때는 막 상쾌하기도 하고 조금 무거운 그런 기분이 들 때요. 샤워하세요. 몸의 샤워도 좋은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말씀 샤워. 아침에 루틴처럼 한번 지켜보세요. 말씀을 딱 샤워하고 한 십 분, 십오 분 샤워하고 나면 그래도 아, 오늘 하루 좀 잘 살아봐야 되겠다. 어제보다 좀 나아져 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한켠에 딱 올라오잖아요. 이게 샤워하고 나오는 향기라고 생각해요. 그 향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아, 이렇게 흘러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아멘. 명료해요. 오늘 이 팔십이 편은요, 되게 그 내용이 모호하거나 무슨 의미지? 무슨 뜻이지? 이렇게 헛갈리지 않고 굉장히 분명하고 명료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눈이 어디에 있냐? 하나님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뭘 원하시느냐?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주죠. 어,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세월을 아끼라 할 때 이 아끼라가요, 헬라어로 엑사고라쪼예요. 엑사고라쪼는 건져 올리다. 바다에 어부가 나가서 그물을 확 던지죠. 그러면 바닷속 물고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물고기가 내가 바다에 배를 띄고 있다고 해서 다 내 물고기가 아닌 거예요. 그물을 던졌을 때 그물에 포착된, 건져 올려진 물고기만이 내가 먹을 수 있는 물고기죠. 엑사고라쪼는 건져 올리다. 그물에서 건져 올리다. 건져 올려진 시간. 우리에게 숱한 시간이 있고 숱한 시간이 흘러갔잖아요. 그러나 건져 올려진 시간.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눈 맞은 시간, 마음 통하는 시간, 관심이 딱 일치된 시간. 그 시간이 건져 올려진 시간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내가 이십 대, 삼십 대 혹은 사십, 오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내가 팔십 년 살았는데 오십 년 살았는데 하나님과 마음 통하고 눈 마주하고 이렇게 다 건져 올려진 시간이 몇 퍼센트일까? 내 세월 속에, 내 인생의 시간 속에 몇 퍼센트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한 십 퍼센트 되었으면 좋겠다. 절반은 고사하고 십 퍼센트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해요. 시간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주신 생명의 시간, 이 생명 호흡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 또한 몇 퍼센트일까? 나에게 주신 재능도 있잖아요. 가정도 있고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힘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관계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이 모든 것에 몇 퍼센트가 지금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되어 있을까? 엑사고라조일까? 그거 생각해 보니까 아우 좀 마음이 뭉클해져요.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너 그러라고 내가 한 게 아닌데 하나님 나를 끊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시고 바라보시고 응원하시고 또 한번 해보라고 기회 주시는 것 같은데 여전히 건져 올리지 못하고 계속 그냥 낭비하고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 이 관심 있는 것을 모르고 우리가 무턱대고 살아가면요, 삽질해요, 삽질. 엉뚱한데 힘 다 쏟고 나중에 하나님이 너 뭐 했노? 하면 <laughs> 할 말이 없는 거죠. 그거 하라고 그런 게 아닌데 관심 밖에 있는 거죠. 어쩌면 하나님께 책망 들을 수도 있겠다. 하나님께 정말 큰 호통, 오늘 이 팔십이 편이요, 호통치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신들을 쫙 모아놓고요, 거기에 재판을 하시는 거예요. 판단, 판단자로. 신들의 판단자, 여기에서 나오는 신들이 어떤 의미일까? 자기를 신처럼 여기고 판단하는 사람들, 그런 존재들이 있잖아요. 막강한 부를 가지고 있다. 막강한 힘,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러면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해요. 그 현상이 어떻게 드러나냐면 이 재킷에서 아래로 보고 깔아보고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고 갑질하고 반말하고 그런 모습이에요.
내 안에 약간 그런 이 뽕 같은 게 들어간다. 그죠? 거품 같은 버블이 들어간다. 그럼 이거, 이거 지금 자리 잘못 잡고 있다는 거거든요. 겸손은 태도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겸손은요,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위치의 문제예요. 우리가 교만하다 할 때 위치예요, 위치. 어느 위치? 하나님의 위치. 하나님의 위치에 자기가 딱 올라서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에요. 태도가 뭐 어쩌다 저쩌다. 이 태도는요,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에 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태도보다 더 중요한 것, 위치. 어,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기면서 내가 이 정도 벌었어. 내가 이 정도 자리야. 나 누군지 알아? 이 소리를 딱 내는 그 순간, 아하, 자기를 신이라고 여기는 거죠. 신이라고 여길 때 이 나오는 현상은요, 이 절입니다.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불공평한 판단이 나온다는 거예요. 악인의 납보기, 악인 편든다는 거예요. 그러니 정직하지 못하고 진리대로 살지 못하고 진정성이 사라지고 점점 부패해가는 자신의 삶을 보게 되는 거죠. 불행한 거예요. 자신을 신처럼 여기는 삶이 절대로 부러워할 만한 거 아닙니다. 불행한 거예요. 행복은요, 언제 행복하냐면 작은 것이라도 건넬 때 행복해진대요. 뇌과학자들의 이 요즘 최근의 데이터인데 인간이 언제 행복하냐, 이 뇌로 분석을 한 거예요. 뇌의 이 움직임. 뇌가 이 전전두 피질이 있거든요. 이게 활성화되면 인간은 이 행복감을 느낀대요. 이 도파민처럼 순간의 쾌락이 아니라 진짜 온 마음으로 온 이 그 몸이 활성화되는, 건강하게 활성화되는 이 행복감을 느끼는데 언제? 행복을 나누어 줄 때랍니다. 행복을 나누어 준다 하니 뭐 집을 나누어 주겠어요? 몇 천억을 나누어 주고 몇 천만 원을 나누어 주겠어요? 아니에요. 정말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우리 다 나눌 수 있거든요. 물 한 모금 못 나누겠어요? 응원의 메시지 못 나누겠어요? 축하의 메시지, 그 진심 어린 마음에 작은 것들 못 나누나요? 얼마든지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것조차 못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엉뚱한 데서 행복을 자꾸 찾는 거예요. 불행해요. 불행. 이게 뭔가 많아지고 거머쥐고 올라갈수록 더 불행해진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불안하거든요. 무너질까 봐, 사라질까 봐, 한순간에 그냥 와장창 해버릴까 봐, 깨어질까 봐.
그런데 하나님 관심은 어디에 있냐? 삼 절부터입니다. 가난한 자, 고아, 곤란한 자, 빈궁한 자. 이들에게 하나님은 관심이 있다. 내 눈길은 거기에 있다. 왜요? 이들은 하나님이 아니면 기댈 곳이 없어요. 하나님이 아니면 편들어주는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아니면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눈을 떼지 못하세요. 우리가요, 하나님 나 좀 돈 벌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땅 팔리게 해주세요. 많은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은 내가 관심 있는 곳이 아니야. 내가 관심 있는 곳은 저 힘겨워하는 저 어린아이, 저 힘들어하는 가난한 자, 고아, 과부, 약한 자, 장애를 가진 자, 버림받은 자, 상처 입은 자. 내 눈은 그거야. 제발 저들이 힘을 얻고 차별 없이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게 하나님 눈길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서두에 엑사고라죠. 건져 올려진 시간, 건져 올려진 물질, 건져 올려진 관계, 건져 올려진 건강, 어디로 써야, 어느 곳에 그것이 있어야 엑사고라조가 될까요? 하나님 눈길 가는 곳에, 그곳으로 흘려보내야 된다. 반드시 그래야 된다. 또 그것은 또 이 시대의 뇌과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행복을 나누어 주는 거잖아요. 행복을 나누어 주는 거. 아이 두 아이가 짜장면 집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주변을 이렇게 살피더니 짜장면 두 그릇을 시키고 맛있게 막 먹는데 그 몇 살 뭐 형처럼 보이지도 않았는데 그 형아가 동생 먹는 걸 보고 자기 짜장면까지 덜어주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눈치를 이렇게 보더니 냅킨에다가 죄송해요. 다음에 꼭 갚을게요. 하고 사라졌다는 거죠. 이 주인이 아이들을 눈치를 봤어요. 허름하게 뭔가 눈치 보면서 왔는데 짜장면 먹고 싶어하는 동생을 데리고 그 중국집에 왔을 때 주인 아저씨는 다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몰래 자리를 피했던 거죠. 두 아이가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우리 이거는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이 작은 마음들은 우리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작은 마음들이 베풀어질 때 행복이 찾아온다고요. 행복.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관심 가는, 하나님 마음 두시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을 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울컥하네요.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있어서 하나님과 통해서 엑사고라조 되는 이 하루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